오늘은 코하쿠토 에이에스엠알이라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아이고, 티비 슈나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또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 오늘은 코하쿠토 먹방 에이에스엠알입니다. 뭐 그렇게 많이 먹을 것은 아닌데 먹방이 아니라 에이에스엠알을 목적으로 한 것이니 재밌게 봐주세요 여러분. 바스락바스락 소리 들리시죠? 거치대를 찾았습니다. 거치대. 딸까? 거치대를 했고요. 그래서 오늘은 코하쿠토 만들었는데 이거 먼저 먹어볼게요. 이거 소리가 잘 들리시는지 댓글로 달아주세요. 어떠신가요? 잘 들리시나요? 궁금해가지고. 그러면 이번에는 짜잔, 노란색을 먹어볼게요. 노란색. 이게 아직 덜 굳었어요. 그래서 그래도 아직 맛있습니다. 이게 비타민을 넣어서 만든 건지 그래서 약간 시큼한 맛도 있고 음, 맛있어요. 음, 음. 이번에는 어, 황토색 먹어볼게요. 이거 약간 커갖고 작은 걸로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맛은 다 똑같아요. 근데 색깔마다 맛이 약간 조금씩 달라요. 그렇게 많이 다르지도 않고 조금, 조금입니다. 음. 이번에는 음, 맨 처음에 먹었던 초록색을 다시 먹어볼게요. 초록색. 어, 이거 좀 많이 굳었는데요? 이렇게 해도. 음, 맛있어요. 되게 식감이 겉에 아작 씹으면 아작 소리가 나는데 안에는 부드러운 사탕 같아요. 아니, 사탕이 아니라 젤리 같아요. 음, 이번에는 음, 짠, 황토색. 짜잔.
음. 어, 이건 좀 많이 안 굳었어요. <laughs> 안 돼! 그래도 맛은 똑같아요. 음. 여기서 마칠 텐데 약간 아쉬우니까 그 뭐지? 디엔에이 뮤비에 썼던 액괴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약간 많이 굳었어요. 그래갖고 거치대를 이렇게 할게요. 잘 보이시죠, 여러분? 느낌이 아니, 너무 많이 굳었어요, 이게. 어. 영상 올릴 예정이고 이것도 어구 영상 올릴 예정인데요. 이거는 우유 액괴, 우유 액괴입니다. 이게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? 아이클레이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아이클레이에 물 탄 것도 아니고 치잘몬 아이클레이 더하기 치잘몬 더하기 물입니다, 여러분. 영상 올릴 거고요. 굉장히 좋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코하쿠토 에이에스엠알을 해봤는데 재미없죠? 그래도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 슈.